당신은 지금 삶이 힘드십니까? 끝없는 고민과 걱정 속에서 길을 잃은 것 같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삶이 흔들릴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삶을 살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모든 노력이 헛된 것처럼 보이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가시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분을 신뢰하고 나아가십시오. 기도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내 기도가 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침묵은 결코 무응답이 아닙니다. 그분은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시편 십삼 편 오 절에서 육 절 나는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심이로다. 기도의 응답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우리는 때때로 끝없는 고난 속에 갇힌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마음속 절망만 깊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하나님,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삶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 보라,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삶 속에서 새로운 길을 열고 계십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아무런 변화가 없고 마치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외면하십니까? 저의 기도를 듣고 계신 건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응답이 즉각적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를 외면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당신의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그분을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삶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오랫동안 쌓아온 것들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을 때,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시편 오십오 장 이십이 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이 요동하지 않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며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요. 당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우리는 종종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지만 미래가 불안하고 모든 것이 막막하게 느껴질 때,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에 빠집니다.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걸까? 이 선택이 나를 망치지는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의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주께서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의 한계 안에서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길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멈춰 있을 때도 그분은 이미 우리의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십칠 절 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십시오. 그분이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하늘이 닫힌 것 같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듣고 계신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당신의 기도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그것을 속히 이루리라. 믿음을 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정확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걱정을 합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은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삶이 흔들릴 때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믿었던 것들이 사라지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쉰육 장 삼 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폭풍이 몰아쳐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그분은 우리의 반석이 되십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삼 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진리로 공의를 베푸시리라. 당신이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붙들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흔들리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떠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그분은 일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아멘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세요.